네, 이달 말이면 김두겸 시장의 민선 8기 2년이 마무리됩니다. 21조에 이르는 투자 성과 등 민선 8기 전반부 2년의 성과와 남은 2년의 시정 과제 등을 김두겸 시장님께 직접 들어보는 시간 마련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2년이 빠르게 지나갔습니다. 이 민선 8기 전반부를 되돌아봤을 때 정책적으로 가장 큰 성과와 또 반대로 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대전이나 광주 같은 경우에는 국세를 보면 우리 절반밖에 안 내지 않습니다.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대전, 광주는 우리 2배 정도 보통 교부세를 많이 받고 있어요. 이걸 제가 민선 8기 돌아서 바로 잡아냈다. 이제 시장이 누가 되더라도 교부세율을 적용을 울산에 맞도록 만들었기 때문에 이 민선 7기까지는 한 3,500에서 4,500 사이였는데 이제는 1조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래서 보통 교부세라는 것은 꼬리표가 없는 돈이라서 시정 정책에 맞는 그런 예산을 쓸 수 있는 걸 바로 잡아냈다. 이게 가장 큰 성과이고요. 아쉽다 하는 부분은 지금 뭐 지방 소멸하는데 권한만 이양만 해줘도 지방이 살아날 수 있는 길이 굉장히 많다. 그래서 정부에서 이런 여러 가지 권한을 빨리 지방 정부에 이양을 해줬으면 좋겠다. 조세권을 포함해서 여러 형태들이 있습니다. 인허가 관계까지. 그런 게 아직 관철시키지 못한 것이 울산만의 문제는 아니지만 굉장히 아쉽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우리 울산에서는요, 인구 유출 문제가 굉장히 심각합니다. 그중에서도 청년들의 이 탈울산 문제가 더더욱 더 심각해지고 있는데요. 이를 막기 위한 중장기적인 대책이 있으십니까?
학교 관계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질 수는 없지만 그래도 우리 울산 같은 경우에는 글로컬 대학을 선정을 받으면서 이제는 최소한 우리가 울산에서 나가는 걸 좀 막을 수 있다. 또 더불어서 외지에서도 울산의 글로컬 대학, 울산대학 중심으로 아마 학생들이 오지 않겠느냐 하는 그런 기대를 하고, 또 아까 유형별로 본다면은 의료라든지 교육 그런 부분이 있는데, 그리고 일자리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특히 이제 일자리 부분은 울산이 제가 21조 이상으로 기업을 유치했는 만큼 실제로 이제 준공이 되고 공장이 돌아간다면은 새로운 일자리들이 좀 생기지 않겠느냐. 그럼 자연스럽게 울산 출신들을 더 우선적으로 채용을 한다면은 탈울산 청년을 좀 막는 데 크게 기여할 것이고, 또 이곳에서 자리를 잡고 직장을 구했던 우리 청년들에게는 가장 부담스러운 부분이 또 주거 이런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정착할 수 있도록 정주의식을 가질 수 있도록 주거 문제도 우리 시에서는 좀 해결할 그런 방안들을 갖고 있고 또 지금 하나하나 지금 시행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최근에 대구 경북의 행정통합 논의가 속도를 내고 있고요. 또 부울경 메가시티 특별법 법안이 발의가 되는 등 이렇게 지금 초광역 단위의 행정통합이 빠르게 추진이 되고 있습니다. 이 사이에서 대구 경북 그리고 부산 경남 사이에 우리 울산이 조금은 소외되는 것 아니냐 하는 우려가 나오고 있는데요. 어떻게 생각하신가요?
행정통합이 능사가 아니다. 인위적으로 행정통합을 해서 하는 것은 훨씬 경제적이나 모든 면에서 반드시 낫다고 보장이 안 되는 부분이고, 하려면은 연방제식으로 아예 모든 권한을 지방에 넘겨주면은 그러면 또 가능한 부분도 있습니다.
네.
그렇지 않는 상태에서는 통합이랑 행정통합은 간단치 않다는 말씀드리고, 우리 해오름 동맹도 마찬가지입니다. 신라권이라 또 서라벌권이 할 수 있는 경주나 포항, 울산 같은 경우도 똑같은 맥락입니다. 대구하고 경북하고 어차피 통합이 되더라도 이미 도를 달리했던 우리 시도간이니까 그거는 그렇게 되더라도 우리는 경주하고 포항하고 울산은 별개의 경제동맹을 맺어갈 겁니다. 포항 같은 경우는 소재, 경주는 부품, 또 울산은 완성품, 이런 게 산업벨트화하는 그 부분이니까 거기에 대한 뭐 펜싱이라든지 염려할 부분은 전혀 아니다.
네.
그리고 사실은 통합을 하면은 울산은 이 불보듯 뻔합니다. 무조건 손해봅니다.
네.
그래서 울산의 최대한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현 체제로 가는 것이 맞다. 또 현실적으로 말은 그렇게 하지만은 경남하고 부산하고 행정통합할 확률은 0%라고 보면 됩니다.
아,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선언적에 불과한 부분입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자, 이제 다음 달부터 민선 8기 후반기가 시작이 됩니다. 이제 남은 2년 동안 좀 주력하고자 하는 정책과 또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 부탁드립니다.
산업 구조를 틀을 좀 깨어보자. 그래서 뭐 대형 뭐 마트라든지 몰이라든지 리조트라든지 이런 서비스 쪽으로도, 그리고 체육, 문화, 관광 이런 부분도 이제 뭐 머무는 관광 이런 쪽으로 좀 가야 새로운 산업이 영역이 될 것이다. 좀 즐길거리, 볼거리가 있는 그런 정책으로 펴서 하나는 산업이고 하나는 문화관광 서비스 쪽으로 가야, 투태로 가야 울산이 산업 구조도 약간 바꾸면서 울산 인구도 좀 증가할 수 있는 요인들을 마련할 것이고 새로운 일자리도 마련할 것이다. 그래서 이제 큰 것도 중요하지만 소소한 시민들에게 생활에 편리한 그런 정책도 병행해서 추진할 계획이 있습니다.
네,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울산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김두겸 울산시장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